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조간신문의 모든 일면 톱 기사는 어제 북한 무인기가 어, 넘어왔는데 어, 서울 상공까지 나타났었죠. 자, 그 기사입니다. 동아일보 북한 무인기 서울 침투, 군은 백발 쏘고도 놓쳤다. 어제 서울의 일부 지역에서는 무인기가 육안으로도 어, 간척이 되는 어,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무인기 다섯 대가 오 년 만에 남한 영공을 침범을 했는데 한 대는 서울까지 왔다. 그리고 세 시간 뒤에 돌아갔다. 어, 군은 전투기, 전투기 등을 투입해서도 격추에 실패했다. 어, 공군기 한 대 대응 출격 나섰다가 또 추락도 했다. 어, 조선일보는 북한 무인기 은평까지 그 내려와 다섯 시간 동안 농락을 했다. 군은 팔 년을 대비하고도 한 대도 못 잡았다. 자, 팔 년을 대비했다는 말은, 어, 그때 이천십사 년에 북한의 소형 무인기가 이 넘어와서 청와대 상공에서 사진을 찍었죠. 그 이후에, 어, 강력한 그 드론, 아, 그, 그러니까 드론, 드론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마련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어, 이번에 넘어왔을 때 한 대도 못 잡았다. 다섯 대가 왔는데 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중앙일보는 어, 지금 그 문재인 정권에서, 문재인 정권과 지금 윤석열 정권의 다른 점은 이런 도발이 있으면은 바로, 어, 그 문재인 정권 때는 하지 않았던 즉각적인 대응을 한다는 점이 다른 것이죠. 중앙일보는 북한 무인기에 뚫린 서울, 그런데 군 정찰기가 이북으로 맞출격했다. 우리 군의 정찰기가 이북으로 맞출격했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때는 이런 일이 있어도 그냥, 어, 아무 그 항의조차 제대로 못하는, 어, 그런 상황이 있, 이어졌었죠. 한국 정찰기 보내서 북한 군사시설을 촬영을 했다. 맞대응하기 위해서. 군은 그 상응 조처로 유무인 정찰기를 비무장지대와 엠디엘 이북으로 보내서 정찰 활동을 벌였다. 자, 그런 기사들이 오늘 조간신문의 일면 그리고 이면, 삼면을 다 채웠습니다. 아, 문재인 정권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북한의 그 눈치 보기가 극심했죠. 어, 그리고 최근에는 또 국내적으로 통계 조작 의혹 사건이 불거져서 또 문재인 정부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는데, 오늘 조선일보에서, 어, 다시 이 문제를 짚었습니다. 아, 통계청이 문재인 정권 때 통계청이 어떤 자료를 발표하기 전에 어, 미리 이 다른 부처에서 열람을 하는데, 다른 부처에서 열람을 하는데 그 미리 열람을 하는 것이 문재인 정부에서 네 배 이상 늘었다. 자, 이 기사가 오늘 조선일보에 실렸습니다. 이천십구 년, 어, 문재인 정부 출범, 그, 그러니까 임기 중반쯤이죠. 그 칠백이십 건에 달했다. 정책 실패를 감추려고 손댔나. 자, 얼마 전에 이, 이 통계 조작 그 의혹이 어, 쟁점이 됐었죠. 뭐 집값 문제도 그렇고 일자리도 그렇고, 어, 소득, 어, 그 뭐 소득 주도 성장 그 관련된 통계들이 조작된 의혹이 있다 했는데, 이, 그 통계를 조작을 하려면 미리 알아야 되겠죠. 통계청이 어떤 통계를 냈는지. 그래서 그것을 미리 가져와서, 어, 분석을 해서, 아, 이것은 잘못하면은 정책 실패가 이, 증명이 되니까 이것을 좀 바꿔야 되겠다. 왜곡을 해야 되겠다. 그런 의혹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미리 열람한 것이 문재인 정부에서 네 배 이상으로 확 늘어났다는 겁니다. 어, 문재인 정부가 매년 통계청으로부터 수백 건의 공표되지 않은 통계 자료를 사전에 제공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고, 이 통계법은 이른바 통계 마사지, 통계에 어떤 손을 대는 걸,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 자료 제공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는데, 어, 다만 이 관계 기관이 업무에 필요하다고 했을 때는 예외적으로 좀 허용을 합니다. 근데 이 예외를, 어, 문재인 청와대는 주도, 그 문재인 정부는 청와대가 주도적으로 사전 통계 자료를 요구하면서 이 같은 통계법 조항을 사실상 무력화해버렸다. 이 국민의힘 류성걸 의원이 통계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은 박근혜 정부 시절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정부 기관에서 사전 제공된 통계 자료는 백오십삼 건이었는데, 어, 지금 이십팔, 이천십팔 년 이 사전 통계 제공 건수는 오백십사 건, 이 두, 전임자의 두 배 가까웠고, 그리고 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백사십 건, 이천이십 년에 육백십오 건, 이렇게 계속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칠백이십 건. 그래서 이것이 이 문재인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과 같은 경제정책 실패를 감추기 위해서 국가 통계에 손댔을 개연성이 있다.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주도적으로 청와대에서 했던 부서가 어디냐 보니까 바로 국정상황실이었습니다. 윤건영, 어, 문재인 전 대통령 퇴임 이후에도 지금 국회의원이죠. 계속 그 문재인 지키기를 자처를 하는, 어, 윤건영 전 국정상황실장, 현 민주당 의원인데, 자, 청와대 국정상황실이 통계 빅브러더였나. 조선일보 그 관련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국정상황실에 이 통계가 미리 발표가 되기 전에, 공표가 되기 전에 국정상황실이 다 챙겼다는 거죠. 그래서 빅브러더처럼 이것을 다 통제를 했다.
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 의혹입니다. 작년에 문재인 정부에서 받은 육백사십 건, 미리 통계 받은 것 중에서 국정상황실에서 백십 건을 그 다 들여다봤다. 그래서 온라인 쇼핑은 물론이고 사망 원인, 운수업 이런 그 모든 통계들을 종류를 안 가리고 온갖 자료를 다 열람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어, 국정상황실이 통계청에서 생산하는 거의 모든 종류의 사전 통계에 접근하는 것은 통계를 사전 감시하는 것과 다름없다. 이런 지적이 나왔습니다. 통계를 왜 사전 감시를 할까요? 이게 본인들에게 문재인 정권의 불리한 통계 같으면은 마사지하기 위해서죠. 어떻게 좀 흔들어서 왜곡을 해서 아니면은 발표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통-, 청와대의 국정상황실이 이 통계의 빅브라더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 자, 그 이야기입니다. 윤건영, 어, 의원에 대해서는 최근에 유동규 씨가, 어, 그런 그 윤건영을 이재명과 만나도록 소개를 해준 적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또, 어, 화제가 됐었는데, 어, 유동규, 어, 청와대에서 윤건영을 두 번이나 만났다. 그리고 정진상 요청으로 이재명에게 소개했다. 자, 이런 진술을 또 검찰에서 했다는 것이, 어, 조선일보 사이면에 나와 있습니다. 작년 일월에 이재명과 윤건영 만남을 주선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부인을 했죠. 어, 그 뭐 유동규가 만나게 한 것이 아니다. 뭐 그 윤건영 의원이 그 야당 의원이 야당 대선 그 주자로 거론되는 경기도지사를 못 만날 이유가 뭐가 있느냐 그렇게 했는데 이 그냥 그런 사이가 아니고, 어, 그 전에 이미 유동규가 청와대에서 윤건영을 문재인 정권 때 두 번이나 만났었다. 그리고 정진상이 요청을 해서 이재명에게 소개했다. 이 이야기입니다. 음, 문재인 정부 때인 이천십구 년 그 유동규가, 어, 윤건영 의원이 청와대에서 윤건영 의원, 그러니까 국정상황실장입니다. 그때는 청와대에서 두 차례 만났다. 그래서 그 인연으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재명, 윤, 그 윤건영 그리고 유동규 삼 인 만남이 이루어졌다. 이런 취지의 진술을 검찰에 한 겁니다. 어, 그때 이, 그 윤건영 의원 쪽이 이 부인을 했을 때 유동규가 이런 말을 했었죠. 자꾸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은, 어, 한번 확, 확실하게 가려드리겠다. 진실이 뭐, 진짜가 뭔지 가려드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로 본인이 그 전에 청와대에 두 번이나 들어가서 자, 윤건영 국정상황실장을 만났다는 겁니다.
만난 이유는 이겁니다. 어, 보, 그때 유동규가 경기관광공사 사장이었는데 문재인 대선 공약인 경기도 디엠제트 세계 생태평화공원 조성 이런 게 있었죠. 그래서 경기도 관광공사의 기획안을 제안하기 위해서 청와대로 들어가서 국정상황실장인 윤건영을 만났다. 그리고 어, 윤건영은 그 전에 이천십칠 년 대선 무렵에 누구의 소개로 처음 만났다. 자, 그리고 어, 청와대 만남에 대해서 이 이재명 측근인 정진상 당시 경기도 정책실장에게도 보고를 했다. 어, 그해 사월 어, 정진상 씨가 유동규에게 전화를 걸어서, 아, 그해 일월, 어, 작년 일월입니다. 제, 그 작년 일월에 이, 이재명이 대선 준비를 본격화했을 때 정진상이 유동규에게 전화를 걸어서 윤건영 의원을 이재명 대표에게 소개해달라 이렇게 해서 어, 경기도청에서 만났다는 겁니다. 어, 유동규가 저번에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음, 자기는 별동대 역할을 했다. 그리고 어, 이재명 진영에서 접근하기 어려운 쪽을 어, 자기가 다 만나서 뭐 이렇게 같이 성사를 같이 서로 연결을 시켜줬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런 작업을 했던 것이죠. 이런 작업을 한 상황인데 이, 이, 저 이렇게 되니까 또, 어, 친문 그 팬덤 네티즌들은 윤건영 의원을 막 공격을 하고 있죠. 어, 밀정 아니었느냐, 막 이런 식으로 또 엉뚱한 방향으로 또 이 파문이 좀 번져나가는 자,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듯이 이 만남에서, 어, 정, 정진상은, 어, 거기 배석하지 않았죠. 정진상의 요청으로 유동규가 윤건영과 이재명을 만나게 해줬고, 이재명, 윤건영, 유동규 세 사람이 만난 자리에서 윤건영이 본인이 청와대에 있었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대선에서 이기고 나면은, 어, 이것저것 뭐 바쁜 일이 많으니까는 미리 인재풀을 구성을 해놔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일종의 섀도우 캐비넷을 짰다. 그 인재풀이라고 하니까 섀도우 캐비넷 그림자 내각을 짰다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그런데 아, 이 유동규 씨가 그때 이재명 측근 정진상에게 윤건영을 만나고 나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 미리 인재풀을 짜야 되는데 국방부 장관과 법무부 장관은 내가 담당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정진상이 승낙했다. 그렇게 하라. 자, 정진상 그때 이 경기도 정책실장이면 뭐 몇 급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높은 직급은 아닌데, 어, 장관. 그래 여러 뭐 장관 중에서 열일곱 개, 열여덟 개 장관 중에서 국방부 장관과 법무부 장관은 당신이 알아서 하라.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자, 엄청난 이 <laughs> 만약에 실제 상황이 됐으면은 엄청난 인사농단, 국정농단이 외곽에서 이루어졌겠죠. 자, 이 검찰은 당시 그 윤건영 의원이 이재명 대표에게 청와대에서 일해보니 요직에 앉힐 인물이 부족하다. 인재풀을 미리 짜더, 짜둬야 한다는 말을 했다. 는 진술을 그 유동규, 유동규에게서 확보를 했는데, 더 나아가서 이런 구체적으로 어, 국방부 장관, 법무부 장관은 유동규 너가 그럼 알아서 해. 그리고 유동규는 본인이 국정원 기조실장으로 간다. 뭐 이런 말을 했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그러니까 그때 벌써 이 정권을 만들 수 있다고 보고, 음, 지금 섀도우 캐비넷을 짜면서 장관 자리까지 다, 그럼 이쪽 장관은 너가 알아서 해, 이쪽 장관은 너가 알아서 해. 이것이 뭐 현실화는 되지 않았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섬뜩한, 어, 섬찟한 그런 이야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어, 이, 그 대장동 업자와 유착돼 있는 중간 고리인 유동규 씨가 장관 두 자리를 내가 책임지고 하겠다고 하니까는 그렇게 해 했다는 이 이야기 자체가 이 빙산의 일각일 수가 있죠. 이재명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어났던 일들의. 자, 그래서 이 어쨌든 이재명 대표는 지금 검찰 소환 통보를 받았는데, 어, 내일 나가야 되죠. 그런데 이 제가 안 나갈 거라고 누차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면은 내일 한 번 나가면은 이 다른 사건들, 뭐 대장동도 있고, 뭐 지금 성남에프씨 그 후원금 의혹으로 소환 통보를 받았는데 변호사비 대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가게 되면은 계속 나가야 되니까 어차피 정치보복 프레임을 짰기 때문에 안 나갈 거라고 했는데, 어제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기자회견을 해서 검찰에 출석하겠다 했는데 내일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 지금 국민일보는 전공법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저는 전공법이 아니고 이거는 저는 꼼수라고 봅니다. 이게 전공법이라면은 이십팔 일 날 모든 내일, 그러니까 모든 뭐 일정이 있어도 그 일정을 취소하고 나가야죠. 그래서 검찰에게 자기, 그 나가서 국민에게 떳떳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 나 그 검찰에 나가긴 나갔는데 내일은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정해진, 정해진 일정에 당장 일정이 있기 때문에 당장 가기 어렵다. 추후에 일시와 방식을 변호인을 통해서 협의를 하겠다. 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해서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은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무혐의로 종결됐던 사건이다. 검찰의 행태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지만 당당하게 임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혐의 종결됐던 거는 수사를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에서 수사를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종결된 걸 윤석열 정권에서 다시 수사를 해서 죄가 있는 걸 밝혀낸 거죠. 그리고 어, 당당하게 겸, 검찰의 행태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지만 당당하게 임하도록 하겠다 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사의 일시, 방식 등에 대해서는 변호인을 통해 협의해서 결정하겠다.
이십팔 일은 이미 정해진 일정이 있고 본회의까지, 국회 본회의까지 예정됐기 때문에 당장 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 후에 가능한 날짜와 어, 조사 방식에 대해서는 협의해서 결정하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이십팔 일 뭐 내일 그 호남으로 간다고 하죠. 호남에 뭐 경청 투어 이렇게 하는데 국민의힘에서는 도피 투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검찰에 가지 않기 위해서 제가 또 이 그것 외에 다음 주, 그 새해가 시작되는 다음 주에는 부산, 울산, 경남 가는 일정을 짜놨죠. 그리고 이월 달에는 뭐 미국 간다고 하고, 그래서 일종의 도피 스케줄을 짜놨다. 음, 제가 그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러면은, 어, 지금 일단 내일은, 내일 뭐 다른 일정 취소하고 본인이 정말 의지가 있다면 가, 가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 일종의 그 꼼수입니다. 뭐냐면은 만약에 이 그 내일 가지 않고 이재명 대표가 내일 검찰에 출석하지 않고 또 앞으로도 출석하지 않겠다 이러면은 검찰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아 그렇습니까 하고 그냥 뭐, 뭐 서면 조사를 할까요? 아니면 뭐 그러면은 소환 없이 그냥 기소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는 않죠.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그 액션 취하는 것이 그러니까는 긴급 체포를 시도를 한다든가 사전구속영장을 발부를 해서 국회에 어, 체포동의안을 제출을 한다든가 그런 어, 강수를 쓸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은 다른 곳에, 다른 검찰에서도 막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성남에프씨를 수사하는 검찰로서는 우선 본인들이 이 사건을 먼저 어, 확실하게 해결을 하고 싶겠죠. 다른 검, 그 검찰 수사부서에서 다른 혐의로 또 소환하고 하기 전에 그러면은 아주 강하게 예, 몰아붙일 수가 있습니다. 밀어붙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내일은 또 그 노웅래 의원, 그 뇌물 혐의 받는 민주당 노웅래 의원의 이 체포동의안이 표결에 붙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그것과 연결돼서 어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또 본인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제출되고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검찰에 출석한다, 안 한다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검찰에 출석한다, 언젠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해뒀기 때문에 검찰에서 체포동의안을 제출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좀 부담이 생, 그렇게 하기에는 부담이 생기죠. 아니 간다고 했는데, 내 출석한다고 했는데 뭔 체포동의안이냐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 검찰이 이 정치적 목적으로 수사하는 게 드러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자, 그래서 음, 이것은 정공법이 아니고 저는 꼼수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는 체포동의안 이런 것이 일단 막자는, 일단 막고 보자는 어, 그런 얄팍한 수가 아닌가, 어, 그렇게 저는 봅니다. 실제로 가면은 제가 이야기한 것을 뭐 제가 사과를 해야 되겠죠. 철회를 하든지. 자, 그런데 과연 이런 시간에 다른 상황 변화가 없는데 지금 이십팔 일 일정이 있으니까 그럼 이십구 일 날 갈 것이냐, 그 부분은 지켜봐야 됩니다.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어, 이재명 수사를 하는 검사들 명단을 무슨 뭐 웹 자보 형식으로 만들어서 각 어, 지역당에 지금 다 배포를 했죠. 그래서 일종의 좌표 찍기, 이 검사, 수사 검사들에 대한 좌표 찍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더 어, 야당은, 민주당은 거기에 그치지 않고 심지어 이 영장을 발부한 뭐 구속영장 김용이나 정진상 여기에 대해서 영장을 발부한 판사들도 한번 파보자 이런 이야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동아일보 보시면은 여당은 개딸, 그러니까 개혁의 딸 이재명의 팬덤이죠. 개딸에게 이재명 수사 검사 돌격 명령을 내렸다. 이재명 수사 검사에게 돌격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자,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검사에 대한 정보 공개 청구를 강화하겠다. 수사하는 검사. 이렇게 되면 검사들이 상당히 위축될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이 극성, 그, 극성스러운 이 팬덤들이, 팬덤이 있기 때문에 이재명 주변에 검사가 좌표를 찍으면은 아마 핸드폰 이런 데 지금 불이 날 겁니다. 어, 야당은, 야당이 그 제기한 이재명 수사 검사 공개 후폭풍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 야당 게시판에는 영장 판사도 공개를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김의겸 대변인은 뭐 이런 논평을 냈습니다. 이게 이런 논평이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를 가리키며 가서 물어, 가서 물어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검사 백오십 명이 우르르 달려들어 물어뜯는 것이다. 검사 백오십 명은 어, 어제 민주당에서 이야기했죠. 지금 뭐 그 이재명을 향한 검, 그 수사의 검사가 육십 명, 그리고 문재인 수, 그, 그 주변 수사에 구십 명이 지금 전담을 하고 있다. 이런 것에서 백오십 명 이야기를 하는데, 만약에 백오십 명이 사실이라고 해도 그만큼 혐의점이 많기 때문에 이 검사들이 이 동원되다시피 총동원, 그 검사의 상당 부분이 거기에 매달리다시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각 혐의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혐의들을 그 하나로 그 정치 탄압이라고 한다면은 그 다른 혐의들을 수사하는 검사들이나 또 그것을 보도하는 언론이나 전부 한 통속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이렇게 억지스러운 논평을 내고 있습니다. 가서 물어. 검사를 뭐 충견, 어, 개에 비유를 한 것이죠. 그리고 민주당 당원 게시판에는 정치 검찰 낱낱이 공개하라, 뭐 영장 판사도 실명 얼굴 공개하라 이런 글이 줄을 잇고 있는데, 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어, 야당이 공직자에 대한 조리 돌림을 선동하고 있다, 좌표 찍기다 이렇게 음, 강하게 비판을 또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소식입니다. 전당대회는 이제 삼월 팔일로 확정이 됐고, 최근에 이 화두가 된 것이 진윤, 진짜 친윤, 찐윤 경쟁입니다. 중앙일보 국민의힘 전당대회 삼월 팔일 확정, 새 인물보다 찐윤 경쟁, 새 인물보다 찐윤 경쟁. 자, 그래서 지금 새 인물이 없다. 뭐 윤심만 그 구하려 한다. 이런 지적들이 있죠. 자, 중앙일보는 그 지적을 하면서, 자, 이렇습니다. 원내에서 권성동, 안철수, 윤상현 등이 도전을 하고 원외에서는 나경원, 유승민 등 후보가 거론이 되는데 김기현과 장제원은 김장연대 공식화했고 당내에서는 신선한 인물이 없다는 평가가 나온다. 자, 그런데 음, 새 정부 출범 후에 첫 전당대회이기 때문에 새 인물이 중요한 건 아니라는 해석도 있다. 자, 지금 새 인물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 작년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나타났던 이준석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준석 그 이후에 새 인물이라는 이 사람의 그 실체가 다 적나라하게 드러났죠. 그런데 또 새 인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이재묵 한국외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난해만 하더라도 보수당이 전국 단위 선거에서 사 연패를 해서 위기감이 컸다. 보수 재건을 위해서는 새 인물이 필요하다는 요구가 분출했고 그 결과가 이준석 전 대표였다. 하지만 이번엔 인물 자체보다 윤석열 정부를 잘 뒷받침할 기능에, 기능, 어, 뒷받침하는 기능에 대한 수요가 더 많다. 그러다 보니 인물의 신선함 경쟁보다는 진, 찐윤, 진짜 친윤 경쟁이 되는 것이다. 자, 이 말에 저는 동의를 합니다. 동의를 하고, 음, 아울러 덧붙여서, 어, 새 인물이 필요하다는 요구는 그때는 그때, 작년에는 작대, 작년에 필요한 것이고, 지금은 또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했기 때문에 호흡을 맞출 대표가 필요하다. 자, 이 이야기인데 여기에 덧붙여서 이준석이 새 인물이라고 해서, 어, 또 당원들의, 그 당원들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이 외부 일반 국민 여론조사의 덕으로 대표가 되고 나서 한 행태들을 보면은, 자, 그것이 과연 검증되지 않은 새 인물이 제대로 일을 하는, 하는 사람인가? 상당히 위험하지 않는가? 검증되지 않은 새 인물. 어, 어떻게 보면 반짝 인기를 가지고 아주 얕은 수로 반짝 인기를 얻어서, 어, 당권을 잡고 나서 자기 정치를 막 마구 하고 내부 총질을 하는. 자, 그것은 오히려 더 이미 검증된 인물 속에서 한 사람을 뽑는 것보다 검증되지 않은 새 인물을 선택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자, 그것이 이준석이 직접 몸으로 보여준 이야기입니다.
아, 그리고 이 지금 이 한국일보 같은 경우는 친윤계 집중 해부해서 친윤에 대해서 상당히 언론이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보수형 간판이 없이 약한 기반인데 윤심은 내게 있다. 자기 정치 마케팅도 벌어진다. 이렇게 친윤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친윤 그룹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 것이죠. 어, 한국일보는 일면에서부터 이 기사를 실었는데, 친윤 공부 모임에, 공부 모임에 국민의힘 백십오 명 국회의원 중에서 칠십일 명이 참석을 했고, 이 당권 경쟁은 비윤 후보에 밀리는 형국이다. 현재 그 유승민이나 어, 이쪽을 이야기하겠죠. 밀리는 형국인데 뭐 윤상현도 있고, 어, 뭐 윤상현 의원은 뭐 비윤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그 백 퍼센트 전, 그 당원 투표에 반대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특정인의 힘 싣지 않고 거리두기를 하고 있다. 특정인에게 힘은 안 실는다. 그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변에 이렇게 어, 대표에 출마하겠다고 이야기하면은 열심히 하라. 그리고 지지율이 높은 사람을 나는 뭐 윤심이 거기다 실는다 뭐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어, 유승민은 이겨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친윤 그룹을 쭉 분류를 해보면은 대선 인연 따라서 한 세 개, 세 갈래 그룹이 있다. 어, 세 갈래 그룹인데 한, 하나의 그룹은 윤 대통령을 당내 후보로, 당내 후보, 대선 후보로 이끌고 어, 조기에 지지를 선언했던 인물들이 있습니다. 정진석, 권영세 이런 인물들이죠. 그리고 음, 윤 대통령을 국민의힘이 힘에 안착시키는데 지원을 한 인물들, 뭐 주호영, 원희룡, 윤상현, 김정재 뭐 이런 의원들이 있고, 어, 윤 대통령 대선 전략을 주도하고 밀착 수행한 인물군, 뭐 권성동, 장제원, 뭐 윤재옥, 뭐 이런 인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왜 이렇게 찐윤 그러면은 윤심 마케팅이 먹히느냐? 어, 현직 그냥 현직 대통령이라서 만약에 현직 대통령이라도 초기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이 상당히 낮으면은 아무리 백 퍼센트 책임 당원, 당원이라도 윤심이 힘을 발휘를 못하겠죠. 그리고 어, 특히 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어떻게 보면 정당 지지율, 그러니까 여당 국민의힘 지지율보다 낮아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윤심이 먹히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을 하면서 어, 정당 지지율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심이 먹히는 것이죠. 자, 매일경제 기사를 보시면은 윤석열 지지율이 당 지지율을 앞서면서 역전했다. 그래서 당권 주자들의 윤심 마케팅이 힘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당 지지율을 앞섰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른 조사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어, 매일경제는 리얼미터, 어제 발표된 리얼미터 조사를 분석을 한 거죠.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국민의힘 지지율을 넘어서면서 새 국민의힘 당대표를 뽑는 전당, 전당대회에도 윤심 바람이 더 거세질 전망이다. 리얼미터 조사에 의하면은, 예, 윤석열 대통령 국정수행 잘한다. 이 답변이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집계가 됐고, 어, 국민의힘 지지율은 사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약간이지만은 일단 넘어서기 시작을 한 것이죠. 어, 윤석열 대통령 이 지지율이 당 지지율을 소폭 넘어섰다. 당내 중진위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윤 대통령이 정권 심판론 덕에 이겼다는 굴레를 벗어나면서 국정 운영에 힘이 실리고, 인, 실리고 그렇기 때문에 윤심 전대, 윤심 전당대회 바람이, 바람도 더 커질 것이다. 자, 그래서 결국, 어, 이번 전당대회는, 음, 윤심이 좌우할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어, 높고, 어떻게 보면은 이 윤석열 정부가 국정 운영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도 일단 지금 새로 출범하는 당대표에는 윤심이 실리는 게 맞다. 이준석 트라우마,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간 딱풀이었습니다.